비슷하고 뭐 이 뭐 아니고의 그 좀 그걸 떠나서 일단 성의가 일단 예, 저를 위해서 일단은 저 시간을 투자해서 이렇게 이 만들어 주신 거에 상당히 그 감사를 드립니다. 예, 아우 진짜 엄청나네. 예. 아무튼 저 컴퓨터는 제가 저 지금 고민 중입니다. 라이젠으로 갈지 인텔 저 i7 7700으로 갈지 지금 그게 고민이에요. 근데 가격대는 아무래도 안녕하세요. 가격대는 아무래도 라이젠이 좀 저렴하긴 하겠죠. 예. 근데 그건 뭐 중요한 건 아니고, 라이젠은 AMD에. 근데 원래 평 자체가 인텔이 원래 좀 더 높게 치주잖아요, 사람들이. 예. 예. 근데 이제 라이젠을 꽤 많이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예. 또 뭐 그분들도 뭐 이렇게 컴퓨터를 아무래도 좀 잘 아니까 저한테 이렇게 저 말씀을 예, 주셨겠지 해서. 네, 근데 저는 이제 이게 왜냐면 제가 i7으로 이제 바꾸려는 이유가 지금 제가 i5 6600이거든요. 이게 리마스터링이 나오고 이제 시청자가 앞으로 좀 더 이제 많아지거나 지금처럼 이러면은 이 렉이 조금 이제 뭔가 딸리는 게 좀 있어요. 컴퓨터 좀 느려지는 것도 느껴지고, 이 1년 반 정도 쓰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컴퓨터를 또 알아보고 있는데, 인텔이 저도 원래는 조금 선호를 하는 편이었거든요. 예. 네. 드라이브 세팅부터 안정화가, 조금 약간 잔 신경을 좀 많이 써줘야 되겠다, 이 말씀이시죠, 그죠? 네, 어제 제가 유튜브 그 관리해주시는 분들 이제 미팅이 있어가지고요. 예, 좀 약간 어제 좀 11시쯤에 만약에 도착하면은 제가 방송 좀 한 4시간 정도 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새벽 2시 반에 집에 도착하다 보니까, 예, 내년쯤에 사면은 또 그 내년 살만 할 때쯤에 또 소문 돕니다. i9 다음에 뭐 또 나온다 뭐 이러면서, 예, 그러면 못 사요. 예, 예. 저는 이제 리마스터링 급한 대로, 원래 컴퓨터는 저는 조금 한번 사서 그걸 막 10년 쓰는 뭐 이게 아니고, 저는 한 2년으로 봐요 항상. 예, 이게 한 2년 정도 조금 지나면요 쓸만은 한데 뭔가 조금 느려지게 느껴져요. 예. 그리고 어차피 뭐 컴퓨터에 있으면은 뭐 있으면은 또 뭐 쓰니까 누구라도. 예. 저는 i7 7700 그걸로 일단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그게 한 70%고 라이젠이 지금 생각이 30%입니다. 예. 그죠? 예. 그 뭐 i9까지는 예, 제가 뭐, 예, 필요가 없는 것 같고, 예. i7으로 해가지고 세팅해가지고, 예. 아, i9이 이달 말에 나옵니까? CPU만 i7으로 바꾸고 윈도우 프로그램 하나도 안 바꿔도 되고, 램 16, 아, 지금 램이 8기가예요, 8기가. 예. 근데 지금 급한 대로 아니면은, 하나 생각했던 게, 지금 컴퓨터에서 지금 램이 8기가니까, 램을 갖다가 이제 16기가로 맞추고, 그러고 SSD가 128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근데 그것도 조금 256인가 그걸로 되나요? 예, 그걸로 하고, 뭐, 그건 어떻습니까? 그거를 바꾸는 게 낫겠죠. CPU를 바꾸는 게 낫겠죠. 아무래도. 어차피 다 바꿔야 됩니까? 맞아요. 뭐, 호환을 해야 되니까. 예. 저는, 그래서 지금 컴퓨터를 약간 뭐 유튜브나 뭐 이런 거 작업하는 걸로 쓰고, 그 새로 사는 컴퓨터로 이제 방송도 좀 하고, 저것도 뭐 할 생각이거든요. 예. 아니, 근데 이 컴퓨터라는 게요, 이 참 웃깁니다. 예. 그 컴퓨터가 처음에는 예를 들면 50만원짜리 생각하다가 조금 한 5만원 더 하면은 또 좀 더 좋은 컴퓨터, 또 5만원 더 하면 또 조금 더 좋은 컴퓨터, 5만원 또 조금 더 하면은 또 조금 더 좋은 컴퓨터. 이 차랑 똑같아요. 제가 차를 할 때 처음에 아반떼 XD에서 차 바꿀 때 K5를 처음 딱 생각했었어요. K5 생각하다가 K5에서 조금 더 하면은 조금만 더 하면은 K7인데, 조금만 더 하면은 뭐 제네시스인데, 조금만 더 하면은 K9인데, 조금만 더 하면은 BMW 갈 수 있겠는데, 조금만 더 하면은 포르쉐 마세라티 가겠는데, 조금만 더 하면 벤틀리도 가겠는데, 조금만 더 하면 롤스로이스까지 올라가더라고. 사람 욕심이랑 끝이 없어가지고요. 예. 조금만 더 하다 보니까 롤스로이스까지 치고 올라가더라고. 예. 컴퓨터 똑같아요. 예. 그래가지고 그 i7으로 일단 i7으로 가는 게 낫겠네요. 그죠? i7에 i7 7700으로 가면 되겠네요. 그렇더라고요. 나중에 롤스로이스 부가티까지 가겠더라고요. 예. 잘못했다가. 예. 예. 그렇습니다. 예.
휴대폰도 그런가요? i7으로 해서 아무튼 조금 더 조금 더 나은 방송을 위해서 약간 장비의 업그레이드, 예. 또 버벅거리는 게 느끼죠, 요새. 예. 요새 이렇게 버벅거리는 게 저의 약간 이 미세한 감각으로 딱 봤을 때 뭔가 느껴집니다. 아무튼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또 컴퓨터를 또 잘 아시는 분들의 또 의견, 또 참고해서 현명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요. 스타, 예, 근데 이게 제가 스타만 할 것 같으면은 막 그냥 그대로 막, 예, 평생 써도 되는데, 이게 방송을 좀 하다 보니까 이게 또 이 방송 녹화하고 이런 거에 있어서 동시송출 그때 한번 트위치랑 한번 해봤는데, 아, 렉이 막 그냥, 예, 장난 아니더라고요. 뭔가 이 북한 신의주에서 뭔가 스타 접속한 느낌, 약간, 예, 렉 엄청난 느낌, 예. 백두산 인터넷 쓰는 줄 알았잖아요. 백두산 인터넷. 아닙니다. 이 스트리밍은, 지금 이 컴퓨터보다만 조금 더 나으면 돼요. 예. 아니, 이 컴퓨터가 이게 스타만 하면은 절대 안 끊기는데, 이 방송을 같이 하잖아요, 제가. 예. 그렇다 보니까, 예. 일단은 뭐, 예, 일단 여러분들의 저 의견을 또 참고해서, 예.
It is a good day to die.
컴퓨터가 지금 한 대 더 있긴 해야 돼요. 예. 한 대 더 있긴 해야 돼가지고, 어차피 사야 돼요, 어차피. 그렇다 보니까 이 지금 컴퓨터보다는 뭐 좀 좋게 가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예, 말씀드리는 거였습니다.
Let us attack.
오케이.
Ready for battle. I stand ready.
아프리카, 예, 아프리카 안 해요, 저. 예, 아프리카는 아직 여름 되면 아프리카 좀 더워가지고요. 예, 이 센터, 아, 저 먹는 거 저런 건 상관없습니다. 예, 다 보고 있습니다, 제가. 예. 제가 또 이게, 잘하거든요, 빨무는. 예. 한 빨무 하거든요. 예.
May I be of service? Ready for battle. May I be of service? Ready for battle.
뭐, 그대로 멈춰놨는데, 상대?
I stand ready.
와!
May I be of service?
큰일이네. 일꾼 털렸는데. 한. Nice lurker nice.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아, 거기서 하필 쟤한테 걸렸네.
Let us attack.
아, 깜짝이야. 아, 밑에 깜짝 놀랐네. 아, 간 떨어질 뻔했잖아요, 선생님.
May I be of service? Ready for battle. Let us attack.
가자! 3의 가디언. 활동해주세요. 활동, 빨리. 활동해주세요.
My life for Aiur.
놀라지 마세요. 놀랄 거 없습니다.
Ready for battle. I thought you'd in my way.
어! 내 병력들이 좀 이상. 셔틀이 왜 계속 히드라 위를 지나가려 그러지? 미쳐버리겠네. 근데 이게 아까 견제감 들어와서.
Ready for battle. Excellent. Join us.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Let us attack. I stand ready. Ah, at last. I thought you'd in my way. I stand ready. May I be of service? Let us attack. I thought you'd in my way. Excellent. I thought you'd in my way. Excellent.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네, 핵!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피카오 소환하우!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피카 소환해! 괜찮았나요, 여러분들?
걸어서 저 하늘까지 따라라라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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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단딴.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 미안. 나초 남 하니까 나초가 좀 놀랬어요. 나초 미안합니다. 나초씨 미안. 나초찡. 나초찡 미안. 응. 나초찡 미안 미안 나초찡.
May I be of service? I stand ready. Let us attack. Let us attack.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Let us attack. May I be of service?
비카 비카 소와나우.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비카 비카 소와나우.
Excellent.
비카 비카 소와나우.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May I be of service?
비카 비카 소와나우. 아쉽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할 수 있었는데, 아, 정말 아쉽다. 정말 아쉽네.
It is a good day to die.
피카 피카 수원. 아, 아깝다. 아, 11시 방금 저거 진짜 이 턴 줄 알았는데. 아, 아쉽네.
May I be of service?
피카 피카 수원.
Ready for battle. May I be of service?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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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원. 히드라가 녹아버렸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저거 뭐야, 토스를 좀 많이 못한 게 지금 약간 좀 걱정되긴 한데 그런 거 잘 모르겠고요. 잘 모르겠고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가스가 근데 왜 안 보이나? 가스에 누가 뭐 찢었나? 아, 이거 안 들어갔구나. 안 들어갔구나, 이거 안 들어갔구나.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오케이, 됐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견제를 다시 한번 시작해볼까나?
Vespene gas.
활템이 너무 많잖아 지금. 빨리 이걸 활용해.
Engaged the enemy.
활용해라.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May I be of service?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배설 요배라! 나도 저거 진짜 많이 당해. 아, 되게 짜증나 저거. 내가 자주 쓰기도 하고 자주 당하기도 하고. 진짜 저 러시는 최고의 러시예요. 어찌 보면 진짜 좀 사기인 것 같아. 작정하고 기드가면 저 알아도 좀 맞기가 좀 약간 애매모호하고, 약간 기분 더럽고, 예. 뭔가 이 마우스에서 손을 떼게 돼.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At last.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Excellent. Ready for battle. Let us attack. May I be of service?
테란이 업그레이드 잘 돼 있나 본데.
Let us attack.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Let us attack. I stand ready. Let us attack. Ready for battle.
어디다 치지니? 어? 어디다 치지니, 얘야? 얘야, 지금 어디다 치졌니? 삐까삐까수. Good. 고맙습니다. 예, 처음 보신 분들 구독하기 버튼 한 번만 눌러주세요. 좀 약간 빡센 그런 가메요 메이어너였네요. 근데 아초찡, 막 그냥 완전 귀엽게 생겼네요. 니초찡. 응? 니초찡. 우리 봉지. 봉지 많아요.